네, 여기는 소양호 추곡리입니다. 그래도 여기 포인트가 나오네. 이게 밭이 다 잠겼네, 다 잠겼어. 봄빛 카페가 저 바로 위에입니다, 여기. 예, 바로 위에고, 여기 이 밭이 전체가 다 잠겼네. 야, 이렇게 만수위 된 거는 저도 몇 번은 봤습니다. 한 요 정도까지 올라오는 거는 몇 번 봤습니다. 저도 수위가. 근데 아마 더 채울 수도, 지금 소양댐 수위가 얼마나 되나요? 지금 제가 알기로는 198m까지 돼야 수문을 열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 네. 아, 이거 물 찬 거 봐요, 뭐. 네. 지금 노지 포인트가 좀 나오려나 모르겠습니다. 와, 물 찬 거 봐. 네. 와. 네, 빠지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와.
영어로 많이 쳤잖아.
예, 8호도 완전 만수입니다. 와, 물 찬 거 봐. 이야.
영어로 고기 많이 올라왔겠다.
예, 많이 올라왔어요, 거기, 고기.
안 나오지? 근데?
낚시할 자리가 마땅치 않습니다, 거기도.
돔 타면 괜찮잖아.
거기 수초 작업을 해야 되는데 몇 자리 있긴 있는데, 그다지. 야, 저도 이 이상 더 올라오는 거는 여적지 못 본 것 같아요. 소양호 수위가 여기 이상 더 올라오는 거는 저도 못 봤어요, 거의. 요 정도까지는 봤는데. 와, 이렇게 많이 올라왔구나. 고기는 안 나오죠?
안 나와?
<laughs> 고기는 안 나오죠.
전부 동네 사람들 한 30마리 줬어.
오, 저쪽에 저 논바닥이 다 잠겼습니다. 저쪽 끝에. 야, 와, 꽉 찼어요, 꽉 찼어.